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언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요거 파키피덤을 얼마 전에 우리 아저씨가 사줬어요. 근데 이거를 너무 이렇게 조그만 분에 있어가지고 제가 요 큰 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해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나갈 쯤 되면은 제가 아마 병원에 가 있을 거예요. 너무 아파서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네. 이게 제가 없어요. 파키피덤이 없는데 뿌리는 실하네요. 근데 우리 아저씨가 내가 이거 기르고 싶다니까 요거를 작은 거를 사줬어요. 너무 작은 거를. 그래서 이걸 한번 분갈이 해보려고 합니다. 얘는 안에는 지금 분이 하얗게 배 있어요. 큰 분에다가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작아가지고 아이들이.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아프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laughs> 다육이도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소용이 없어요. 지금 파키피덤 분갈이 할 때가 아니잖아요. 공룡종이라. 근데 저는 합니다. 지금 해줘도 뿌리 건들지 않고 하면은 얘네 지금 한참 지금 분질할 때예요. 얘네도 지금 분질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이렇게 아직 물 줘도 되고요. 6월달이니까. 6월달 마지막 주까지는 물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아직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물 비 맞추거든요. 이렇게 해서 얘가 좀 커졌으면 좋겠어요. 쑥쑥 커서 얼른 이 화분을 다 채웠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하나 분갈이 했네요. 예. 이거 찌까는 것도 13,000원이죠? 그때 어디서 방송에 나왔을 때 뿌리 없는 거 그때 막 2만원씩에 팔았는데 그거 살 걸 잘못했나 봐요. 벌써 뿌리 지금 다 내렸을 텐데 지나고 나면 항상 후회하지요. 이 홍매화를 제가 또 적심을 해놨던 아이거든요. 근데 여기 예쁜 분에다가 옮겨주려고 해요. 플라스틱에다 놓으니까 배기 싫어가지고. 예쁜 분에다가 심어주려고 하는데, 얘가 아우, 싹이 이렇게 싹이 엄청났네요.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났죠. 예쁘게. 이거를 건들지 말고 그대로 앉혀주려고 한답니다. 건드릴 것도 없어요. 근데 목대도 이렇게 많이 길었네요. 봄에 적심한 아이인데. 그래서 좀 할 거를 해놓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요대로 앉혀주면은 되겠죠?
이게 행복한 꽃그릇에서 산 건데 이거 사이즈가 베란다나 이런 데서 키우기가 딱 좋더라고요. 이것도 사각이고 하다 보니까, 예, 사각이다 보니까 진열하는데 되게 편해요. 외목대로 길러도 이쁜데 왜 적심을 했는지 몰라요? 이 손이 <laughs> 근질근질 해가지고. 요런 아이들 분갈이 하는 거는 뭐 크게 그렇게 그다지 손에 무리 가는 건 없어요. 근데 무거운 거 들거나 이럴 때는 많이 무리가 가니까 병원에서도 수술을 하라 그러고 하니까 아이 이 김에 더운데 그냥 푹 쉬려고 제가 그런답니다. 저희 아저씨도 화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다육이를 되게 좋아해요. 우리 아저씨도. 그래서 이거를 잘 관리를 어떻게 어떻게 하려면 관리를 잘 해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믿고, 네, 이렇게 분갈이 했답니다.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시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